아이고 마누라, 날 버리고 어디를 가오. 밤바닥으로 밀당치며 죽거라, 썩 죽어라. 이 팔자가 얼마나 좋으면 조지란에 네 애비를 잡아먹을 것이냐. 예? 너 죽으면 나도 죽고 나 죽으면 너도 못 살리라. 어린 아이를 안고 앉아 아가 오지 마라. 어서 어서 날이 새면 저설로도 매겨 주마 우지 마라. 아, 내 새끼야.
지가 좋노 흥부제비 여짜오되 소조가 아루리다. 소조가 아루리다. 만리조선을 나가 되었다가 소조운수 불길하야 뚝 떨어져 계반의 다리가 잠깐 부러져 거기 죽게 되었더니 멋진 흥보씨를 만나 죽을 목숨이 살았으니 어찌하면은 은혜를 갚소리까. 제발 덕분에 통촉하오.
되고 국가성책 구하라. 소영방 불러오간 송사탈이 없느냐. 군기 불러 연야가 오르냐. 문서 입고 수상 아정 같이 모여든다. 역모방맹이 들어매고 소리 좋은 청파욕주 다 모아 묶어질러 암행어사 출두여. 다 같이 한번 암행어사 출두 한번 해볼까요? 저만 하지 말고 다 같이요. 해보세요. 시작. 암행어사 출두여. 아이씨고. 출두여. 암행어사 출두옵신다. 두세 번을 한 소리 하늘이 덥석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지는 듯 수백 명 구경꾼이 독땅이 무너지듯이 물결같이 흩어진다. 장비의 호통소리 이렇게 놀라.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 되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 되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 되냐. 너울마다 비단이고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무릉도원이 여길세.
맨천하에 비쳤을 적 우리 꽃님은 수줍다고 얼굴을 돌리네, 고개를 숙이네.
가세 가세 동백꽃을 따러 가세. 오롱조롱 동백을 따다 기름 짜서 그릇을 밝혀놓고 그네에게 시집갈 혼수 만드네. 살기 좋은 내 고장일세.
가세 가세 동백꽃을 따러 가세. 저 멀리 바다에는 아낙네들이 조개를 줍고 우리 우지 못해서는 그네들이 동백을 따네. 가세 가세 동백꽃을 따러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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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백 따러만 가세. 좋네 즐겁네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 동백 따러만 가세. 선남선녀의 정에는 우리 마을 웅덩이 우리들도 즐거이 동백을 따서 놀아보세. 에이, 춤을 추며 놀아보세. 좋네 즐겁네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 동백 따러만 가세.
동백꽃은
울어서 정거장 바닥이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보다 아세 보다 나가세 해가 떴다지 보다나
그렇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물 따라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병 창가에 두두두는데 거기 여자 아야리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